안녕하세요. Complete Guide to the TOPIK 시리즈의 저자 서울 한국어 아카데미의 이지훈입니다. 오늘은 TOPIK 일 듣기 유형의 특징과 전략에 대한 첫 번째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듣기의 유형 일은 물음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는 것인데요. 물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는 유형이에요. 특히 일 번, 이 번은 예, 아니요로 대답하고 대답과 어울리는 설명이 따라오는 문장을 고르는 유형입니다. 삼 번, 사 번은 언제, 어디, 누구, 왜, 어때요, 뭐, 무슨, 어떤, 얼마, 얼마나, 몇 등의 물어보는 단어를 집중해서 들어야 해요. 같이 문제를 풀어볼까요? 보기 문제가 있는데요. 보기와 같이 물음에 맞는 대답을 고르는 유형입니다. 공책이에요? 이렇게 질문을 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가장 맞는 대답을 해야 하는데요. 이에요로 물어보면 네, 아니요로 먼저 대답을 해야 하죠. 그래서 네, 공책이에요 또는 아니요, 공책이 아니에요로 대답해야 하는데 일 번 네, 공책이에요 라고 대답했으니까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없어요는 있어요, 없어요를 물었을 때 대답이고요. 싸요, 커요는 형용사를 물어봤을 때 나올 수 있는 대답이라서 정답은 일 번만 가능합니다. 어, 이제 진짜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내용을 먼저 보고 듣기를 하면 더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일 번,
교과서가 있어요?
듣기에서 다음을 듣고 보기와 같이 물음에 맞는 대답을 고르십시오 라고 했는데 일 번의 여자의 말은 교과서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았어요. 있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질문과 대답의 내용이 같다면 네, 교과서가 있어요. 다르다면 아니요, 교과서가 없어요가 돼야 하죠. 그래서 사 번 아니요, 교과서가 없어요가 정답입니다. 이 번은 교과서가 있어요 라고 대답했지만 네, 교과서가 있어요 라고 해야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문제 유형 이는요. 이어지는 말을 고르는 것이에요. 두 사람의 대화에서 첫 번째 사람의 말을 듣고 뒤에 이어질 답을 고르는 유형이니까 첫 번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대화가 나오기 때문에 앞 사람의 말에 적절하게 대답할 수 있는 표현을 평상시에 많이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같이 보기 문제를 풀어볼게요. 다음을 듣고 보기와 같이 이어지는 말을 고르십시오. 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는 가는 사람이 남은 사람에게 헤어질 때 하는 인사죠. 그러면 우리도 인사를 해야 하는데 사 번에 안녕히 가세요. 남은 사람이 가는 사람에게 하는 인사를 하는 것이 정답이 됩니다. 들어오세요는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고 어서 오세요는 손님이 왔을 때 환영하는 말이라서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이제 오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먼저 일, 이, 삼, 사 번의 답을 읽어보시고 들어보세요.
오 번.
오랜만이에요.
네, 들으셨나요? 다음을 듣고 보기와 같이 이어지는 말을 고르십시오. 오랜만이에요 라고 말했어요. 오랜만이에요는 전에 만났어요. 그리고 오늘 만났어요. 이 기간 동안은 만나지 않았을 때 하는 인사죠. 오랜만이에요. 그러면 우리도 인사를 해야 하는데 똑같이 오랜만이에요를 한 번 더 말해도 되고 또는 그동안 잘 지냈어요? 우리가 안 만난 기간 동안 잘 지냈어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는 처음 만났을 때 할 수 있는 인사고요. 조심히 가세요는 헤어질 때 하는 인사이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유형 삼 번은요. 대화가 이루어지는 장소 찾기. 그래서 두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는 장소를 고르는 것이 중요해요. 대화에서 장소를 알 수 있는 어휘가 제시돼요. 그래서 장소의 특징이 드러나는 어휘를 평소에 많이 공부하는 것이 좋은데요. 함께 보기를 보며 알아볼게요.
어, 여기는 어디입니까? 보기와 같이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그래서 질문에서 어디를 물었으니까 장소를 찾아야 해요. 가, 내일까지 숙제를 꼭 내세요. 여기에서 꼭 들어야 하는 단어는 숙제를 내다입니다. 또, 네, 선생님. 선생님이라고 말했어요. 숙제를 내고 선생님이 계시는 곳은 학교 또는 교실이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교실이 돼요. 예를 들어서 빵집은 빵이 나와야 하고요. 호텔은 방 또는 예약이 나와야 하고 병원은 아파요, 의사의 단어가 나올 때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칠 번을 함께 풀어볼게요. 그래서 술집, 식당, 은행, 서점을 기억하고 들어볼게요.
칠 번. 아주머니, 된장찌개를 시켰는데 김치찌개를 주셨어요.
죄송합니다. 다시 준비해 드릴게요.
네. 여기는 어디입니까? 장소를 물었죠. 남자가 아주머니 된장찌개를 시켰는데 김치찌개를. 여기에서는 된장찌개, 김치찌개 음식 이름이 나왔어요. 그리고 시키다, 주문하다의 단어가 가장 중요한데 음식을 시키는 곳은 식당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유형 사 번은요. 이제 조금 어려워집니다. 화제를 고르는 것이에요. 그래서 무엇에 대한 이야기인지 고르는 유형이에요. 대화에 등장하는 어휘를 잘 듣고 해당 어휘를 포괄할 수 있는 그 단어와 관계가 있는 상위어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비와 바람, 이 두 단어와 관계가 있는 이 단어를 다 포함할 수 있는 단어는 날씨입니다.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다음은 무엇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무엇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까는 화제를 찾는 질문이에요. 보기를 볼게요. 이 아파트에 살아요? 아파트 살다. 무엇을 생각하세요? 그리고 오 층에 살아요. 아파트 살다 오 층. 이 세 단어와 가장 관계가 있는 것은 집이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됩니다. 만약에 이 번이 정답이 되려면 지하철 일 호선, 이 호선 등이 나와야 하고요. 주소, 서울시 강남구, 경기도 이런 말이 나와야 하고 달력이면 뭐 일월, 월요일, 수요일 이런 말이 나와야 합니다. 그러면 같이 십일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직업, 나이, 주말, 취미 단어를 보고 들어볼게요.
십일 번. 저는 서른 살이에요.
저는 서른한 살이에요. 제가 한 살이 많네요.
자, 다음은 무엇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까? 화제 찾는 문제. 남자가 서른 살이에요 라고 말했어요. 살은 나이를 얘기할 때 쓰는 말이죠. 여자도 저는 서른한 살이에요. 제가 한 살이 많네요. 이 대화의 화제는 나이. 두 사람은 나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토픽 일 듣기, 유형의 특징과 전략에 대한 첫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